전 세계적으로 어떤 안전교육을 하는지도 잠깐 알아볼게요. 일본 하면, 제가 일본을 갔는데 일본 가니까 이제 아이들 의자 뒤에 <laughs> 뭐 하나씩 있어요. 그게 뭐냐면 어떤 사고니 태풍이 일어나거나 뭔가 재난이 일어났을 때 그거를 뭐 들쳐업고 가더라고요. 그런 것들을 보면 굉장히 신기했어요. 그래서 지진, 해일, 태풍 등 이제 재난이 굉장히 잦게 일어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어떻게 이제 그 평소 주민들이나 학교에서도 재난 대처 교육과 훈련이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그 다음번에 자신은 스스로 지키자는 목표를 가지고서 재해에 강한 지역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방재사 제도도 도입하고 있습니다. 그 방재사는 지역과 기업 등의 방재의식을 심어주고 구조, 구급 지식 등을 교육하겠죠. 재난 시에는 피난 유도, 구조, 구급 피난, 장소의 관리 등을 맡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준 전문가로서 이제 그런 그 안전, 그러니까 그런 뭐 재해나 재난이 있을 때는 가장 앞장서서 안전을 책임지는 방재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독일 같은 경우에는 학교에서 수영 수업을 통해서 인명구조 자격증을 받을 만큼 엄격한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시민보호 아카데미에서는 450여 개 전문과정을 통해서 시민 관련 공무원, 경찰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하고요. 재난 발생 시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 자원봉사자에 대한 교육도 시키고 있습니다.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재난대응 유관기관 연락들이 전체 회의를 통해서 상호간 교육이 가능하도록 하고 있으며 보건부와 교육부가 공동으로 20대까지 교육을 시행하고요. 시민안전주간, 매년 10월 두 번째 수요일이래요. 시민안전주간을 설정해서 시민들 대상으로 안전교육을 실시한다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